오전 일곱 시 늙은 원주민 남자를 처음 목격했다. 처음에는 시설을 공격하러 가는 줄 알았지만 시설에서 멀어지더니 지도에 없는 계곡으로 들어갔다. 허가를 받은 다음 미행하다 보니 유적은 물론이고 기대되는 흔적을 여럿 발견했다. 애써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지만 대박을 찾은 것 같다. 유물을 발견하면 받게 될 상금을 어디에 쓸지 벌써 신이 난다. 망했다. 계곡에 들어간 노인을 놓쳤다. 피셔, 파커도 잃어버렸다. 그냥 사라졌다. 흔적도 없이. 눈을 믿어서는 안 된다. 환각을 보고 있다. 시체, 그리고 더 심한 것들. 별들을 가릴 만큼 커다란 괴물들. 뭐가 현실인지 구별이 안 된다. 현실이 있긴 한지 의심스럽다. 눈 때문인가? 눈을 없애야 한다. 손에 떨림이 멎었다. 빌링스부터 보내자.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어둡다. 다른 놈들이 근처에 있다. 놈들이 헐떡이는 소리가 들린다. 지금은 정신이 맑지만 곧 다시 흐려질 거다. 점점 오래 정신을 놓치고 만다. 병이다. 중독됐다. 다른 이유인가? 상관없다. 왜 여기에 왔는지 잊어버렸다. 전에 어디에 있었는지 잊어버렸다. 내가 누군지도 기억이 잘 안 난다. 다른 누군가가 있다. 울면서 땅을 기어가는 우리 사이를 걸어다닌다. 영혼, 여신, 악마, 그녀가 속삭인다. 우리는 귀를 기울인다. 귀를 기울인다. 그녀다. 언제나 그녀였다. 주변에, 어둠 속에서 항상 거기 있었다. 우리는 그녀 때문에 여기에 온 거다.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을 뿐. 그녀가 세상의 중심이다. 그녀는 안개를 휘몰아 우리 정신을 흐리게 할 수 있고 맑게 할 수도 있다. 그녀가 자기 이름을 바바 야가라고 말하자 우리 상처가 나았다. 그리고 한마디 더 하자 상처가 다시 터졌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며 오직 그녀의 하인이다. 그녀의 명령을 따를 것이다. 그게 우리가 태어난 이유다.